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시다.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말로 이렇게 선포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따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모든 상황이 나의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특히 그때에 주님께 영광을 돌리어 모든 것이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게 해주세요. 주님, 오늘도 묵상을 통하여 이 마음의 은혜의 태도, 감사의 태도를 이루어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관점에서 구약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메시아를 바라보는 이스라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라. 그 마음을 가지고 시편 사십오 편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사십오 편은 누구에 대한 것입니까? 일 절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왕을 위하여 지은 시. 심플. 왕을 위하여 지은 거예요. 왕에 대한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 그러나 육신적인 왕이라고 생각할 때 조금 질문이 생기게끔 하는 내용들이 여기 있습니다. 칠 절, 아니 육 절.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보좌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아직도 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칠 절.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예, 왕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육 절에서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왕 대해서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되는 건가요? 육신적인 왕 대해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맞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왕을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합당한가요? 완전히 틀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 말씀 다른 부분을 보면은 왕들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표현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신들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틀리다고 얘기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적어도 생각에 질문을 일으키는 것이죠. 특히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사람으로서는, 그러면 여기에 뭐 육신적인 왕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영원한 왕이신 우리 메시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닐까? 그 질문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히브리서 일 장에서 그 정답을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에서는 분명히 예수님 대해서 얘기하는 것인데 거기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입니다. 팔 절. 아들에 관하여, 누구 대하여? 아들에 관하여. 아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지요. 분명하지요. 예수님을, 예수님에 관하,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이, 즐거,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다시 시편 사십오 편 칠 절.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아멘. 그대로 베껴가지고 예수님에게 적용하는 그 모습이 나오고 있, 있지 않습니까? 네, 시편 사십오 편의 왕은 육신적인 왕일 수도 있지만 더 큰 그림에서 참 의미는 메시아를 얘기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와우. 또 한 가지 시편 사십오 편 대해서 아주 귀한 내용을 말씀드릴까요? 여기 시편 사십오 편 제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마스길, 그 다음에 나오는 거 보세요. 사랑의 노래. 사랑의 노래예요. 어떤 사랑의 노래? 왕을 사랑하는 노래? 왕과 왕비 사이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It's a love song. 사랑의 노래입니다. 사랑의 노래. 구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네, 여기 이 시에서 그려주는 그림은 왕 옆에 아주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왕비가 있는 것이에요. 왕후가 있는 것입니다. 십 절, 이제 왕후에게 얘기합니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아멘.
왕비에게 순수하고 신실하게 모든 자기의 백성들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왕을 섬기고 사모하고 사랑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매를 많이 맺으라고 합니다. 십육 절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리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왕군을 삼으리로다. 군왕을 삼으리로다. 아멘. 자녀를 많이 갖는 것이에요. 열매를 많이 맺는 것입니다. 왕의 아내는 누구입니까? 메시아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아내가 누구입니까? 네, 구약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항상 당신의 백성을 계속 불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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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라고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예수님의 신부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신랑이고 교회는 신부입니다. 우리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 신실함을 보입시다. 나의 과거에 있었던 모든 죄와 잘한 것들을 다 그냥 버려버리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신실한 마음을 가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진 참된 신부의 모습으로 우리의 멋진 신랑에게 그 사랑을 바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그럼으로써 많은 열매를 맺는, 땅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펼쳐나가게끔 열매를 맺는 여러분들의 삶과 그리고 우리 전도의 사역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하우스 교회에서 계속 변화가 되어가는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하우스 교회로부터 계속 선포가 되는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계속 만들어져 나아가는 성령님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아름다운 사랑의 시, 사랑의 노래를 우리의 삶에 실천하여 이 사랑이 차고 넘치는 이 노래가 계속 펼쳐지는 함께 하는 찬양, 그 역사가 바로 이 교회에 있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실천합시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께 갈망하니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마음의 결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상황이 어려워졌을 때, 특히 그럴 때 주님이 나의 만족이며 나의 행복이며 나의 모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laughs> 항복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하는 그리고 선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을 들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